인천 미추홀구는 2025년도 자동차세에 대한 1월 연납 신청을 받는다고 13일 밝혔습니다. 미추홀구는 자동차세 연납은 매년 6월, 12월 연 2회 후납 형식으로 납부하는 자동차세를 미리 납부하면 세액을 공제해주는 제도로 지난해 연납을 신청한 납세자들은 별도의 신청 없이 구에서 고지서를 발송할 예정이며, 연납을 신청하지 않았던 차량에 대해서만 신청이 필요합니다. 또한 납세자의 편의를 위해 직전년도 연납한 납세자에 대해서는 별도 신청 없이 연납 고지서를 발송하므로 원하는 경우 납부하면 됩니다. 연납 신청은 차량이 등록된 해당 군구 세무서에서 직접 방문하거나 전화로 가능하며, 인터넷 위택스를 통해서도 신청 및 납부할 수 있습니다. 연납 신고 납부 기한은 오는 16일부터 31일까지이며 미납 시 6월과 12월에 정기분으로 부과됩니다. 만약 연납 납부일이 지난 경우에도 공제 혜택을 받고 싶다면 오는 3월 연납 신청을 하면 되지만 1월보다 공제율은 낮아집니다. 구 관계자는 1월에 연납을 신청하면 올해는 4.58%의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으니 관심 있는 주민분들은 신청하시길 바란다라고 전했습니다. 국민의소리TV 김유하였습니다.